아내분이 배우분이시잖아요.
아, 예.
예, 뭐 남편을 세 번 만나고 바로 결혼했다.
뭐 기자님 뭐 어떻게 뭐 아유 배우님 이러다가 뭐, 뭐 누나 동생 하다가 여보 자기 뭐 이렇게.
아니, 잠깐만 여기서 너무 훅 뛰는데.
예. 예.
<laughs> 오늘은 조금 특별한 시간인데요. 소설가 정진영 작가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 안녕하세요.
예, 네, 감사합니다. 나와주셔서. 네.
아유, 불러주셔서 감사하죠.
<laughs> 네. 정말 깜짝 놀란 게 지금 일간지 기자를 하시다가 소설을 쓰시는 거잖아요.
예. 네. 네.
그 이게 회사 다니다가 이렇게 소설을 그, 그게 다른 것도 아니고 기자인데 어떻게 생각하면 완전 반대쪽에 있는 업무 같은 느낌도 좀 들거든요.
음.
근데 왜 이렇게 소설을 좀 쓰게 되신 건가요?
아니, 사실 기자가 된 것보다 소설을 쓴 게 더 오래됐죠.
예.
그래서 소설 쓰다가 소설을 처음에 썼었는데 안 풀려가지고 아, 글 써서 먹고 살 게 뭔가 보다가 그러다 기자가 된 거거든요. 사실은 그렇게 된 거였어요.
아, 네. 네.
이 선 전후 관계는 그렇게 됐는데, 근데 기자가 되면서 이제 많이 이제 글이 많이 바뀌었죠.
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 활동을 다양하게 했는데, 전 사실 기자 생활 자체를 지방지에서 시작을 했어요.
네.
근데 웃긴 게 제가 기자로 일할 생각이 없이 일을 하다가 2년 동안 해보니까 기자를 하고 싶어지더라고요.
음. 아,
네, 그래서 좀 본격적으로 해보자 생각 들어가지고 서울로 옮겼죠.
네. 네.
그래서 이제 헤럴드 경제에서 한 6년 정도 일했, 일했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문화일보에서 한 3년 정도 일했, 일을 했죠.
네. 아.
네.
이게 그러면 기자로서 취재할 때랑 또 소설가로서 취재할 때랑 좀 다른 게 있나요?
네. 이거는 어떤 언론사도 자유로울 수가 없는 게 회사마다 각 논조가 있어요.
네. 네.
언론사마다 논조가 있어가지고 자기가 아, 이건 안 나가겠다 싶은 거 있잖아요.
아, 네.
그런 것들을 알아서 검열을 해요, 자기가.
스스로 자가검열. 예.
검열해요, 진짜로. 그러다 어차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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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될 건데 내가 뭐하러 해.
어차피 위에 데스크 올라가면 또 잘리니까. 예.
근데 이거는 그럴 게 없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그냥 내가 닥친 대로 다 취재를 한 거죠. 그러다 시간도 많은 거예요.
네.
기사는 매일매일 마감해야 되니까는 시간이 막 부족한 게 많잖아요.
네, 네.
이거는 시간이 제, 구에 제- 제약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취재를 했죠. 그래서.
어, 침묵주의보라는 소설이 바로 JTBC에서 방영된 허쉬의 원작이 된 거죠.
네, 네, 예, 예, 헤어시의 원작이죠. 예, 예,
혹시 그런 거 할 때 원작자로서 드라마를 만들 때 이렇게 관여하는 부분이 혹시 있나요?
네. 아, 원래 저보고 대본 쓰라 그랬어, 처음에는요.
아, 무슨, 네.
처음에는, 예. 근데 그때 제가 이제 아무리 생각해도 회사를 다니면서 이걸 할 자신이 없는 거예요.
아, 그때 회사를 다니고 계셨어요?
다니고 있었어요. 문화일보에 있었으니까, 그 당시에요.
어, 아,
근데 회사들이 이걸, 제가 이거 도대체 이걸 병행을 할 수가 없는 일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와이프가 아무래도 평생 대본 막 봐온 사람이니까 와이프랑 상의를 했었죠.
네, 네. 음,
그렇게 했을 때, 어, 당신이 지금 쓸 건 아닌 것 같다 해가지고 저는 와이프 말을 듣고, 아, 얘하고서는 그냥 더 이상 관여를 안 했죠, 그 다음에.
네, 네. 아, 그런데 아까 살짝 아내분이 평생 대본만 보아왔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그
네. 예. 예.
아, 예.
배우분이시잖아요.
예.
네. 제가 알기로는 박준면 배우이신데, 어, 그분이 또 얼마 전에 <clears throat> 아는 형님에 나와가지고 뭐 남편을 세 번 만나고 바로 결혼했다 이런 얘기를 해서 기사가 좀 많이 됐었거든요.
네, 박준면 배우시죠. 네. 예. 예. 네. 네.
세 번 만에 결혼한 사연이 <laughs> 뭔가요 도대체?
아, 이거 약간 과장이었는데, 이거는. 세 번까지는 아닌데, 이거는, 이거, 이게 과장이, 과장이 벌써, 그래서 그냥, 예, 오피셜로 그냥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그래서 뭐, 뭐 세 번까지는 안 가고 더 많이 봤어요, 사실은.
아, 그래요? 네.
네.
아, <laughs> 요거는 좀 여기 전혀 예정이 없던 거지만 이게 그 박준면 배우님한테 하고 싶은 얘기나 뭐 이런 게 있으면 살짝 얘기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예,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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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아유, 뭐, 제, 제 와이프의 불만이 이제 제가 입으로 맨날 사랑한다 말 못한다, 뭐, 아유, 준면 씨 사랑해.
어우, 그러면 이미 배우이실 때 만난 건데 그럼 기자니까 이렇게 인터뷰나 이런 걸 통해서 만나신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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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게 진짜 어떻게 되냐면 그때 2014년에 그때 준면 씨가 자기 첫 앨범을 냈었어요.
네. 2014년. 네.
싱어송라이터로.
아, 예.
근데 저는 그게 배우인 줄도 몰랐고, 근데 앨범이 너무 좋은 거였어요.
음,
앨범이 너무 좋아서 인터뷰를 해야 되겠다.
음,
만나고 보니까 배우인 거였어요. 사실은요.
음.
뭐 전혀 몰랐는데, 근데 그거를 앨범을 좀 진지하게 기사로 다뤄줬던 첫 기자가 저였었거든요.
아,
그리고 제가 다룬 다음에 공교롭게도 여기저기서 많이 기사가 나왔어요.
아,
그래서 저를 되게 고마워했었는데, 고마워하다 보니까 뭐 어떻게 뭐, 뭐 기자님 뭐 어떻게 뭐 아유 배우님 이러다가 뭐, 뭐 누나 동생 하다가 여보 자기 뭐 이렇게 예.
네. 아니, 잠깐만. 여기서 너무 훅 뛰는데.
네.
<laughs> 사실 요 과정이 되게 궁금한 거잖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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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까 인터뷰를 하고, 그, 이게 보니까 뭐, 그날 바로,
네. 사적으로, 사- 사적으로 좀 많이 만났죠. 아, 그날, 아, 첫날, 첫날에는 같이 술도 많이 먹었고, 사실은.
아, 네. 인터뷰를 한 첫날?
네, 첫날 술도 많이 먹었죠. 같이. 술 많이 먹고 이제 친해져가지고, 이렇게 만나다 보니, 좀 어느 순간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아, 네. 좀 소설가로서의 삶을 약간 좀 알고 싶은데, 왜냐하면 우리 직장 다니시는 분들 가운데 자기 소설 쓰고 자기 글 쓰고 하는 그런 거 해보고 싶은 분이 굉장히 많으세요.
네, 예, 네. 아유, 엄청 많죠.
그렇죠? 네.
예, 네, 예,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소설을 쓸 때 이렇게 큰 줄거리를 먼저 생각하고 써나가는 스타일이세요? 아니면 쓰면서 어느 정도 디테일을 뒤로 잡아가는 스타일이세요?
어, 보통 이제 주제 정하고 마지막 장면 정하고, 전 그게 사실 거의 다거든요.
아, 결말을 먼저 정하세요?
아, 저는 항상 정- 그래서 도입부에서, 저는 도입부에 그렇게 신경 안 써요, 별로.
아, 음,
중요한 거는 사람들이 쓸 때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어떻게 이걸 끝, 이야기를 끝을 내야 될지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음,
그- 그런데 이거를 마지막을 어떻게 할 것인지 장 주제를 정하고 그걸 정해놓고 하면은 그것만 보고서는 꾸준히 따라가다 보면 완성이 되거든요. 처음부터 하나까지 그냥 한번 끝- 끝까지 안 쓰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어.
그러면 그게 관성이 생겨가지고요. 한번 그만큼 완성해 봤던 사람은 앞으로 계속 써요.
대부분 보면은 고민만 몇 년 하고 있고 그 고민을 나이 들어서까지도 저는 뭐 한 60 넘으신 분 이런 분들도 저한테 물어보거든요. 계속 고민을 계속 몇십 년째 하고 계신 걸. 그 몇십 년 동안 그냥 고민하지 말고 쓰셨으면 좋았을 텐데.
맞아요, 맞아요.
좋았을 텐데. 저는 요령이라면은 일단 써라.
네.
첫째 일단 쓰자. 그리고 이제 주, 쓰, 쓴데 주제를 확실하게 정하자. 뭘 써야 될 주제를 정하자. 그리고 마지막을 어떻게 끝낼지 생각을 하자.
음.
그리고 그 마지막을 향해서 계속 꾸준히 달려가자. 그러면은 다른 건 만들어져요.